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또 이날을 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가 날마다 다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지치고 힘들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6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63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셨네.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 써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coughs> 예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언의 사명을 감당하는 곳입니다.
현재와 또 주의 재림, 종말의 때죠. 예언은 어떤 인식적인 차이가 있을까요? 현재는 부분적으로 인식하고 예언을 합니다. 그러나 종말에는 완전한 지식을 갖게 됩니다. 현재는 유년기적인 그런 인식을 갖고 말을 하지만 종말에는 장년기의 인식을 갖게 됩니다. 거울에 비유해 본다면 현재는 거울에 얼굴이 희미하게 비추어지는 것과 같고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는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알지만 종말의 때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완전히 아시듯이 나를 완전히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시의 거울은 지금 거울처럼 그렇게 우리가 정확하게 비추는 것이 아니었죠. 희미하고 흐릿했습니다. 그런데 얼굴을 마주보고 대면해서 말하는 것은 전혀 그 당시에 흐릿한 거울과는 완전히 달랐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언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부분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지금 갖고 있는 것 중에 폐하고 버려지는 것이 있을 거라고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을 보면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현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받은 은사가 부분적이고 불완전하다고 말합니다. 그것들은 마치 어린아이였을 때에 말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처럼 미숙하고 유치한 것들임을 강조합니다. 심지어 그들이 자랑했던 방언과 지식도 어린아이의 수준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장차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모든 것이 완전하게 될 때에 부분적이고 불완전하며 희미했던 것들은 아침 햇살에 안개가 사라지듯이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아닌 성숙한 이들이 되려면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사랑을 추구해야 하는 것이죠. 재림을 바라보고 사랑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성숙해지고 그리고 어린아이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성숙한 어른의 모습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는 누가 어떤 은사를 가졌느냐는 것으로 다투며 서로 높아지려는 모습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지요. 그들은 믿음 생활도 오래 했고 또 각종 은사도 많았고 물질적인 부유함도 가졌고 교회도 정말 다른 도시에 있는 교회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믿음과 신앙은 어린아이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혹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성경을 또 많이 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어린아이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서 있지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많이 알고 오래되었다고 다 성숙한 것은 아닌 것이지요. 먼저 된 자 나중된다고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숙해 가야 됩니다. 그 성숙하다는 증거는 사랑이 그 안에 있느냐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만 바라보고 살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와 그 이후 영원을 생각하며 바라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부분적이고 희미한 것임을 겸손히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며 주께서 재림하시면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만 현재를 충실히 살아야 합니다. 현재를 충실히 산다는 것은 주께서 주신 다양한 은사를 열심히 사용하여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다른 사람을 든든히 세우는 그 영혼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서야 되는 것이죠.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 한 것만이 여러분 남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인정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목표하고 달려가야 할 표대가 무엇인지 선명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야 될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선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향해 주저하지 말고 가십시오. 믿음으로 도전하십시오. 놀라운 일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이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항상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인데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역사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각각의 기도의 제목, 여러분 가족의 기도의 제목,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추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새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